자, 여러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서오세요. Hi hi. 어서오세요. Good morning. 오늘도 아침에 문을 여는 초록양입니다, 여러분. 아니, 그래도 방송 시작하고 거의 80분 가까운 분이 들어왔는데 좋아요 9개 선 넘네요. 아침부터 소리 지르면 초록이 목 아파, 목 아파. 나이 먹어서 목 많이 쓰면 좋을 게 없다고 안쓰럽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바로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초록이! 그래, 아침부터 이모가 갈궈야 하루 시작하는 거 맞지? <laughs> 왜 나는 항상 여러분들을 갈군다고 생각해? 아니야. 내 방송은 조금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는 적응을 해서 많은 것 같아. 아재야. 그리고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이거 내 가방에 이게 두 개가 있대? 이거 뭐야? 이거 내가 발라도 되는 거 내 거 맞아? 나 어저께 확인했을 때만 해도 하나였는데 한소리 형이 새벽에 뭐 먹었대? 아, 진짜로? 아니, 나는 이제 아침형 인간이 됐나봐요. 새벽 5시만 되면 눈이 떠져. 궁궁이다. 궁궁아, 뭐하냐? 칼. 아, 칼. 안 아파요. 어떡해. 안 아파요. 배려, 뭐야, 어디 갔어요? 눈 깜짝할 사이에. 나 진짜 눈만 깜짝거렸는데. 야, 미라! 미쳤네, 여기. 아니, 여기 다 꿀이네. 에이, 궁궁아. 내가 허접이면 나한테 지는 너는 어떻게 되겠어. 나를 까는 순간 널 더 욕하는 거야. 눈치껏 좀 해라. 뭔가 렉이 없는 것 같아서 좋다. 궁궁아! 궁궁아! 어디가? 아, 궁궁이. 일로와. 네가 대박이를 죽여? 네가 내 동생을 죽였다고? 야, 나 배려 없다? 명성. 게이더? 누나 복수해줬어, 대박아. 쩔었어! 아니, 이거 가방에 있는 거 내 건가요? 내가 이거 써도 되는 거야? 이거 갑자기 썼는데 돈 내라고 이러는 거 아니겠지? 이거를 바르라. 나는 무기가 없네. 장신구랑 방어구만 있네? 장신구는 반지밖에 바를 거 없고 방어구는 뭐를 발라야 되나? 이거 확률이 어떻게 돼? 갑옷이 방어가 오른다고? 나 근데 갑옷이 없어. 전설. 제작, 전설. 이거 계정 한정 수량인데? 이거 못하는 거야? 나 했나 본데? 궁궁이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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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씨발. 오, 궁궁이. 딴짓할 때 잘 왔네? 하긴, 네가 나를 이길 수 있는 건 내가 딴짓할 때지. 인정.
킹정하는 부분.
누나가 라자 지존이라는데? <laughs> 지존은 아니야. 센 사람들 많아.
일로와. 꿍꿍이 일로 와야지. 꿍꿍이 어디가? 꿍꿍이 스피어 맞아야지. 꿍꿍이 어디가? 꿍꿍아? 베르, 아이씨. 아이, 우리 궁궁이 마발이라고 하지마. 듣는 마발이 기분 나쁘단 말이오. 누나 지금 레벨 8등. 궁궁이가 지금 저희 콜리섭 1등인데, 그래도 요즘 궁궁이가 전창을 안 해서 조금 가오를 지켜줘서 이뻐. 망토 오랜만에 망토 좀 걸쳐봤어. 어저께 쌍조 오빠가 치킨을 시켜줬거든? 그거 먹고 잤더니 얼굴이 부었어요, 여러분. Oh my god. 요새 인형도 말하나봐. <laughs> 오늘은 백설공주를 괴롭힌 마녀 컨셉인가? 내가 백설공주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오빠? 사람들이 오해해. 여러분들 저 마녀 같아요? 아, 짜증나네. 짰다! 명상! 두 방 컷! 요 맛에 과감하지? 아, 엘사 닮았어요? Let it go, let it go. 척키 아니거든? 마녀가 초록이처럼 이쁘면 난 같이 평생 초록이랑 부부의 연으로 살 거야. 부부? 나한테도 선택의 그 입장이라는 건 있잖아, 오빠야. <laughs> 쌍조 오빠. 솔직히 너도 이 분위기 적응 안 되지? 왜? 왜 나는 익숙해. 난 이런 분위기에. 나 회사 사람들한테 이런 얘기를 듣고 자라. 난 익숙해, 오빠야. 웃어? <laughs> 나 익숙한데? 사탄의 인형 사보면은 척키의 신부라고 나오는데. 나 아니에요. 궁궁이 온다. 빼지마, 빼지마, 궁궁아. 걸렸어, 이미. 기습적으로 올려놓은 거 걸렸어. 궁궁아? 괜찮아, 안 아파. 일로 와. 스피어. 야. 회오리 판! 여러분, 이거를요, 지금 가방에 있는데 한번 발라볼까요? 반지 일단은 바르고 여기에 바르는 거 맞잖아. 확률이 어떻게 되지? 안 닮았어, 척키랑. 엘사야. 검색 한 번만 해줘라. 봉구야. 뭐를 검색하라는 건데. 티파니라고 척키의 신부? 전혀 닮지 않았네요. 전혀 닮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안 닮을 수가 없어요. 이거 한번 강화 가볼게요. 짱다! 아침부터 나이스! 한 방에! 이것도 한다! 아, 까비! 초록이! 성공확률 몇 프로인지 모르겠어, 오빠. 근데 중요한 건 이거 드워프의 방어구를 여러분, 나 이거 어디다 바를까? 모자랑 망토랑 신발 있거든? 마법 방어력 올라가고 추가 방어력에 MT 회복, 스킬, PVP 데미지 감소. PVP 데미지 감소 망토가? 일단 신발은 빼야겠다. 그러니까 오늘 왜 다 히트맨들 들고 왔어? 망토를 가야 되나? PVP 데미지 감소가 있거든? 이거 진짜 커. 나는 이 PVP 데미지 감소 때문에라도 이거로 가볼까? 난 실수했다. 이거를 풀었어야 되는데. 해제하고.
아, 안 됐다. 발로 반지가 된 게 신기한 거네. 장인 주문서 같은 그런 느낌이지. 장인 주문서. 장비 안 터지는. 여기 서버에서는 솔직히 쌍조 오빠 오잖아? 날라다닐걸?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어. 맞아 맞아. 쌍조 형한테 어제 두들겨 맞아서 슬픈데 초록이 누나 사양테 입고 막아야겠다. 용언니 드래곤라자 안 하시고 히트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히트를 한다 해도 용아님 나한테 두들겨 맞지 않을까? 한동안 마음고생이 많으셨나? 흰머리가 많이 생기셨어요. 아니 근데 여러분 나 신기한 게 뭐냐면 나도 새치가 나오는 나이잖아요. 근데 탈색을 했는데 아까 전에 머리를 감으면서 막 이렇게 봤거든? 진짜 여러분들 말처럼 다 흰머리 같은 느낌 뭔지 알지? 느낌이 딱 그렇더라? 머리색 나도 마음에 들어. 이거 한 달 정도 있다가 뿌리 탈색을 다 한 번 더 해서 그때 한 번 싹 다시 염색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 마법사에 어울리는 머리색이네. 오늘 그래서 망토까지 걸쳤어요. 매력있어. 아, 영웅템 컬렉을 하기는 해야 되는데. 빡시다 빡시. 상자를 봐라고? 상자 어디서 봐요? 아, 상자깡 하라고? 상자깡 오랜만에 한번 해볼까? 어디서 가는 거야 상자깡? 소모품, 확률 상자, 영웅장비 상자 이거 사면 되죠. 5개만 사볼까?
그리고 잠시 후.
4개밖에 안 샀어? 갑옷, 고대의 마도서. 어? 씨발. 궁궁아, 내가 딱 말할게. 강화서 있잖아. 이거 무기 강화서. 이거 너네 거지? 이거 너네 거 맞잖아. 맞아 아니야? 빨리 얘기해. 다 썼어? 아니, 나 안 살 거야. 나 안 살 건데 너네 거면은 디스카운트 받으려고. 그래? 누나는 부자니까 사가. 누나 거지야. 누나 무기 저거 할만하. 꼬시지 마. 너네 거잖아. 안 사. 8짜리 쓸 거야. 잘 뜬다고? 그래? 적혈분들 내가 딱 얘기할게요. 아니 요즘에 적혈분들 우리 서버에 이제 율무가 오면서 뭔가 적혈분들 나에 대한 사랑이 조금 많이 식은 것 같더라? 율무야 나야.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나에 대한 사랑이 진짜 식은 것 같은데 <laughs> 율무가 너무 이쁘잖아. 아 이쁜 거라. 너네 적당히 해. 얘네들이 나를 좋아해주지 않는다. 나 진짜 방송 접는다. 너네 내가 여기서 방송 접으면 너네들 재밌을 것 같아? 안 심심하겠어? 괜찮겠어? 난 세컨은 싫다. 난 너희들한테 항상 1순위이고 싶어. 아 맞더라도 기분 좋게 맞아야지. <laughs> 오랜만에 내 이 누나 이상한 걸로 협박하시네. 초록이! 누나는 결혼하셨나요? 아니요, 저 결혼 안 했어요. 결혼은 생각이 없어요. 내가 살다가 정말로 이 사람이다 싶으면 결혼할 거고 그런 거 아닌 이상은 결혼 안 할 거야. 올해 몇 살인가요? 저요? 23살이요. <laughs> 23.
선 넘네. <laughs> 나이는 국가 비밀이에요. 넌 여자 나이 묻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39일 것 같다고? 왜요? 얼굴에 그 써있어요? 아니, 여러분, 나 얼굴에 39이라고 써있어? 39이라고 내가 지금 진짜 봤을 때 딱 39처럼 보여요? 머리 때문에 그래. 아, 그래? 흰머리 같아가지고? 아, 이거 머리 같다가 흰머리 같다는 거는 여러분들 진짜 센스 없는 거야. 사람들은 머리 괜찮다고 하는데 그래? 여러분, 나는 어차피 게임 스트리머입니다. 나이 중요하지 않고요. 그냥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게임을 소개시켜드리고 저 게임 재밌게 하고 방송 재밌게 하고 이러면 되는 거지. 맞잖아. 저도 사실 무기를 하기는 해야 되는데 누나 무기 두 개만 하셔 해봐. 줄게만 이거 두 개 네 거 아니야? 저 어제 구무기 세 자루 띄었습니다. 전설? 죽인다야? 제 거 만들고 길드원 거 두 개 띄워줬어요. 좋겠다. 생각보다 잘 뜨는데 몇 번 많이 떴는데? 체감상 30%라고? <laughs> 연장 지르러 오셨구나. <laughs> 팩트.
Ta-da!